당일에 하는 장점은 물론 이제 환자분이 한 번만 받으시면 된다는 그런 장점이 이제 제일 큰 장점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뭐 타 어느 병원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을 해서 용종이 발견되면 먼저 조직검사만 한 이후에 용종절제술을 또 추가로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환자분 입장에서는 용종절제술까지 하게 되는 대장내시경을 두 번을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장도 두 번을 비워야 되고 이래저래 불편한 부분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일단 한 번에, 어, 만약에 가능하다면 한 번에 용종절제술까지 제거를 하게 되면 좀 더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희 외과 같은 경우는 이제 배가 좀 불편하신 환자분이라든지 복부 쪽 수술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장의 해부학적 구조라든지 장의 모양, 장의 변형 같은 것들에 굉장히 익숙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장내시경을 물론 내과에서도 진행을 많이 하고 외과에서도 많이 하기는 하지만 외과 쪽에서 하게 되면 어, 그런 장의 해부학적 구조라든지 하는 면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한 검사가 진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용종 같은 게 발견이 됐을 때 바로 이제 제거가 가능하다는 또 장점이 있겠습니다.